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사나이 박서진. 그의 신들린 장구가락과 폭발적인 노래 앞에 대한민국은 열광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가장 행복하게 웃는 그의 얼굴을 보며 사람들은 삶의 시름을 잊고 함께 어깨를 들썩였습니다. 하지만 무대 아래 그의 삶은 지독한 슬픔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49일 간격으로 두 형이 차례로 세상을 떠났고 그 충격에 어머니마저 암투병에 시작했습니다. 10대 소년의 세상은 예고 없이 찾아온 죽음 앞에서 산산조각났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는 공황장애라는 괴물이 되어 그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호흡곤란과 죽음의 공포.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고 수없이 되뇌며 그는 매일같이 보이지 않는 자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약에 의존하는 대신 자신을 가장 두렵게 만드는 것들과 정면으로 맞서기로 합니다. 배 타는 것이 무서워 배 위에서 공연을 하고 사람이 무서워 더 큰 무대에 섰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구원하기 위한 가장 외로운 싸움이었습니다. 이제 무대 위에 그는 더 이상 공포에 떨지 않습니다.
서남북 바람 불째 언제나 기다리나.
죽음의 문턱에서 길어올린 그의 노래와 공포를 이겨낸 심장 소리를 닮은 그의 장구가락은 오늘을 힘겹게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뜨거운 위로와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눈물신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서 만나요.